네, 여기 981입니다. 981 맞나? 981.
우리는 건강하니까.
그래, 건강한 사람은 계단 타고 가는 거다. 올라가 보세요.
아, 더워.
<laughs> 네? 여기서 하는 거야? 결제를? 이렇게 신청을 합니다. 여기서 티켓이 나옵니다. 이거 보셔야 돼요. 이거 안 나오니까.
981 레이싱 하러 갑니다.
출발합니다. 출발해요.
파이팅! 파이팅 넘치네.
내가 바로 나오는데. 야, 니 2분 17초가.
누구? 2분 17초.
총 5개 나오면 소원권 하나 드리고 있고요.
엽서 받아.
땡! 땡! 하나, 둘, 땡!
이거 더 맞죠?
네. 땡! 하나, 둘, 땡! 세 개. 엽서 하나 챙겨갈게요.
숫자 말씀해 주시면 공 굴려줄 거예요. 나오는 경품들이거든요. 1번부터 7번까지 중에 고를게요.
2번이요.
2번이요?
네.
2번 출발할게요. 출발! 쭉 내려오면서 숨기고 숨기다가 엽서. 네.
나도 2번이요.
2번이요? 쭉쭉쭉쭉. 이번엔 아까랑 느낌이 다른데 노트. 네, 알겠습니다.
아무것도 안 하만.
Let's get it. 자,
Let's get it, let's get it. 서로 한 개 할 수 있어요. 한 개. 3,500원. 간다, 간다, 간다. 형님, 형님! 형님, 형님. 오이. 오, 보인다, 형님. <laughs> 오케이. 현재 플레이 가능합니다. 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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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일로 가는 거야?
미친놈의 전성시대.
오, 근데 이거. 와, 된다, 와, 된다. 이거 1등 할 수 없는 게임입니다. 이거 조져, 이거.
나 내일 다시 올 거야.
<laughs> 내일 온다고?
내일 올 거야.
재밌습니다. 재밌습니다. 네. 제주도면 뭘 먹어야 되죠?
맥도날드,
<laughs> 제주도면 뭘 먹어야 되죠?
맘스터치요.
오케이. <laughs>
롯데리아,
아니. <laughs> 오케이, 끼리, 끼리.
흑돼지 신화. Let's go.
저희는 고기 먹으러 갈 겁니다. 고기. 고기. 네. 파머 일상.
네.
니트로플렉스 일상. 오국시 일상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.
<laughs>